벚꽃이 펴 있어요 지금. 여행 크리에이터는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이 영상으로 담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사진을 찍기 위해 여행을 다니는 여행사진가 윤철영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뉴질랜드로 출발하는 날인데요. 아침부터 이슈가 있었어요. 카메라 배터리를 두고 와가지고 집으로 잠깐 들렸다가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이게 턱걸이로 도착을 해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 뭐 뿔이야 이거 뭐야. 아무튼 도착을 해서 지금 탑승 수속을 했고, 이제 중국 어디더라? 황저우? 중국 황저우에서 한번 경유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오클랜드로 경유해서 12시간 정도 비행하고, 그 다음에 오클랜드 도착을 해서 한 번 더 비행기를 타야 돼요. 이번엔 국내선 비행기를 타서 저기 퀸스타운까지 정장 15시간 이상 비행이고요. 뉴질랜드 꼭 가보고 싶은 나라였는데 또 이렇게 가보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A few moments later.
예, 안녕하세요. 드디어 뉴질랜드 오클랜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북섬은 이제 볼일 없고, 저는 남섬 쪽으로 바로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오클랜드에서 다시 한 번 더 국내선 비행기를 타서 퀸스타운으로 이동을 합니다. 좀 고난이 있네요. 계속 파파고 돌리면서 지금 어떻게든 어떻게든 찾아가고 있는데, 아무튼 저처럼 영어를 굳이 못해도 해외여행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조금 힘들 뿐이지. 아우 힘들어 진짜. 지금 가방 무게만 여기에만 카메라랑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엄청 무겁네요. 좀 복잡하네요. 오클랜드 공항이 생각보다 넓고 다 영어여가지고 지금 많이 뇌절이 와요 지금. 어쨌든 일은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여행 크리에이터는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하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이 영상으로 담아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퀸스타운으로 가는 방법이 여기서 페리를 타고 이동하는 방법도 있고, 아예 자체적으로 그거 뭐냐 오클랜드에서 비행기를 한 번 더 타고 퀸스타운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뉴질랜드가 북섬, 남섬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북섬을 여행할 건지 남섬을 여행할 건지 이제 결정하시고 뉴질랜드 여행에 오시면 좋고, 이제 보통 남섬으로 가는 직항은 없어요. 이제 한국에서 이제 오클랜드로 오는 직항 공항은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중국 동방항공으로 경유해서 왔어요. 상해 한번 들려가지고. 근데 이제 오클랜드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오는 비행기는 있는데 이제 남섬 같은 부분은 한 번에 가는 비행기가 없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무조건 경유를 해서 가야 돼요. 그래서 저도 남섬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오클랜드 도착 후에 바로 여기서 이제 저는 페리를 타지 않고 퀸스타운에서 아예 자체적으로 렌트카를 예약을 해놔가지고 퀸스타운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제가 자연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은 무조건 남섬으로 이동했어야 돼가지고, 그리고 이제 출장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폭스 빙하를 들려야 돼요. 폭스 빙하를 들려가지고 이제 콘텐츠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힘드네요. 그냥 날씨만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필요 없고 진짜 날씨만 제발 좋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퀸스타운으로 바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클랜드에서 퀸스타운까지는 대략 1시간 반 정도 비행이고, 근데 중국에서 이제 이 오클랜드로 넘어올 때 거의 대략 13시간, 12시간 정도 걸렸는데, 뭐 자리가 또 좋은 때가 돈이 없어가지고 뭐 비즈니스석 이런 데는 못 앉고 그냥 일반석으로 앉았는데, 와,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요. 잠도 진짜 1시간에 한 번씩 계속 깼다 잤다 깼다 잤다 이렇게 했고, 여러모로 많이 힘드네요. 이게 진짜 세계여행 계속 꾸준히 다니시는 분들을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기깔나게 사진도 이쁘게 찍고 유튜브 컨텐츠도 롱타임으로 한번 제대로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유튜브 활동해야죠. 자, 뉴질랜드 국내선, 오클랜드에서 국내선 타는 공항에 도착했어요. 제스타 공항이고, 저도 처음 와보는 나라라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고, 제가 또 영어도 안 돼가지고 제가 뭘 알려드릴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일단은 도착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뭐 한번 물어봐야겠죠. 파파고, 내 친구 파파고. 자, 저는 파파고를 항상 키고 갑니다. <laughs> 얘 없으면은 저 죽어요. 여기서 진짜 갇힐 수도 있어. 자, 여러분, 드디어 퀸스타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렌트카를 이제 가지러 갈 건데 3시에 예약을 해놨더라고요, 제가. 근데 지금 2시 20분이어가지고 잠깐만 기다렸다가 렌트카를 가지러 갈 거고요. 네, 표. 네. 자, 여러분, 공항 view가 미쳤습니다. <laughs> 저는 이런 설산 이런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공항에 이렇게 나와서도 이렇게 설산을 지금 마주할 수 있고요. 날씨 같은 경우는 지금 생각보다 더워요. 네. 그러니까 딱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 그냥 제가 반팔티 한 장에 그냥 얇은 남방 하나 걸치고 있는데 살짝 덥지도 춥지도 않은 진짜 딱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그 봄 날씨? 아, 그래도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도착을 했어요. 무려 15시간인가 16시간 비행 만에 뉴질랜드 퀸스타운에 도착을 했어요. 아이고, 캐리어 소리 때문에 이게 잘 들리려나 내 말이? 아, 나 진짜. 근데 여러분 말도 안 되는데요. 아, 이게 진짜 화면으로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인다. 엄청 큰데 진짜로. 아, 근데 이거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너무 이쁘잖아 이게. 와, 이거 3배 줌으로 담아야 될 것 같다. 무조건 3배 줌이다 이거. 3배 줌으로 담으면은 요런 식으로 나와요. 3배 줌으로 담아가지고 저 산이 배경 압축이 돼가지고 이렇게 광각으로 보는 것보다 망원으로 담아서 하는 게 더 크게 나와요. 이게 좀 멀리 있잖아요. 경비실이랑 이 산이랑 살짝 이렇게 담는 거죠. 망원으로. 망원으로 당기면은 딱 요 정도 크게 나와요, 화면상으로. 아, 진짜 너무 좋다. 저기도 설산이 있네? 카메라를 지금 꺼내야 되나? 아, 근데 지금 공항 앞 풍경도 이렇게 이쁜데, 아, 나 미쳤다. 근데 진짜.
와, 저거를 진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튼간에 렌트카를 받고 나서 다시 영상을 켜볼게요. 드디어 렌트를 무사히 마쳤고요. 뉴질랜드도 보시면은 이렇게 운전석이 오른쪽에 달려 있어요. 오른쪽에 달려 있어 가지고 이제 일본처럼 좌측 통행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 차 렌트까지 이제 완료를 했고 드디어 자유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제가 또 일본에서 운전 한번 해봤으니까 또 좌측 통행이고 기가 막히게 또 잘하지 않습니까? 또 퀸스타운 마을 쪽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벚꽃이 펴 있어요. <laughs> 벚꽃이 펴 있고 지금 저쪽에 아까 그 봤던 강이 있었거든요. 호수가. 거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글로 이동 중이에요. 제가 온 날이 10월 1일이에요. 여기가 이제 10월 1일은 봄이에요. 그래서 한국이랑 완전 달라요. 한국은 지금이 가을이죠. 근데 여기는 계절이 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막 개나리라든지 벚꽃이라든지 매화라든지 이런 꽃들이 펴 있더라고요. 지금 이런 걸 기대한 건 아니었는데 참 시기를 기깔나게 잘 맞춘 것 같아요. 냄새도 지금 꽃 냄새가 너무 좋네요. 맞아요. 제가 아까 본 장소가 저기거든요. 뉴질랜드가 이제 자연 경관이 진짜 엄청 아름답다고 듣긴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쁘네요. 호수 색깔도 와, 저기 뒤에 보이는 설산부터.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10월 달에는 저렇게 설산이 없다고 들었었는데 왜 설산이 있죠? 신기하네. 진짜 너무 예쁘다. 저 보트 타는 것도 너무 낭만이고, 일단 아까 저기 설산 쪽이 너무 예뻤어가지고 저쪽까지 한번 걸어가 볼 거예요. 그리고 풍경을 좀 담을 수 있으면 좀 담아보는 게 좋겠네요. 삼각대도 들고 왔으니까. 풍경이 진짜 믿기지가 않는, 말도 안 되는 풍경이에요. 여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니 이게 뭐지? 이런 것도 있어요. 파도가 치네 여기서. 호수인데. 딱 저 배경 딱 저거 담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오! 아, 차가워. 씨. 이게 뭐지? 어떻게 내가 딱 생각한 그 뉴질랜드 그 view 그 자체다 진짜. 벚꽃이 펴 있어요 지금. 근데 이게 너무 순광이어가지고 대비까지 좀 센 게 아쉽다. 네, 지금 운전 중이고요. 여기도 이제 일본이랑 마찬가지로 깜빡이가 여기 있어요. 이쪽에 있고 이쪽이 와이퍼라서, 이게 지금 운전하면서 한 5번 정도 와이퍼 이슈 한번 해가지고 차선 변경할 때마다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일본에서도 한번 좌측 통행 이거 후지산 갔을 때 운전을 해봤는데 조금 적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퀸스타운 시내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거기서 사진 한번 몇 번 더 찍어보려고. 오늘은 퀸스타운 내에서만 째깍째깍 이동하다가 잠을 지금 12시간 비행으로 허리도 아프고 잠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밤까지만 있다가 푹 쉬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는. 내일부터 이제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왔다 갔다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진짜 여기 애기들밖에 없는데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아유 귀여워. 진짜 힐링이다. 어떡하지? 풍경이 너무 말도 안 돼가지고.
<laughs> 행복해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어떡하지? 지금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햄버거 먹으시는 분들도 낭만이고, 아, 저 햄버거가 그건가 보다. 여기 퀸스타운에 되게 유명한 햄버거 집이 하나 있어요. 그거 드시는 것 같다. 야, 미쳤다. 빛이 있을 때 이쁜 사진 많이 찍어놔야 돼요. 해 가리게 되면은 안 이뻐질 것 같고. 아, 근데 괜찮겠다. 어차피 저기 설산은 되게 높으니까 어차피 여기가 빛이 안 들어와도 설산에 빛이 들어오면은 또 암부 명부 차이 이렇게 딱 나가지고 사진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해가 조금 가려도 괜찮겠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시간이 대략 한 4시 정도니까 딱 지금 찍으면 사진 되게 이쁘게 나올 시간대라서 그러면은 좀 더 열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이뻐요. 딱 이 구도가 이쁠 것 같아. 딱 표지판이랑 같이. 오케이, 담았어요. 좋아, 담았어, 담았어, 담았어. 아까 이제 제가 공항에서 퀸스타운 이동하면서 길 가다가 진짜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봤던 그곳 있었거든요. 말도 안 돼요. 너무 이뻐요. <laughs> 그럼 여기서 한번 기깔나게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스위스? 살짝 스위스 같은데? 자, 좀 더 멋진 스팟을 찾기 위해 계속해서 걸어다니는 중이에요. 지금 머리 상태가 말이 아니네. 확실히 풍경은 진짜 멋있어요. 풍경은 멋있는데 아무래도 낯선 장소고 혼자고 또 살짝 이쁜 사진을 건져야 된다는 살짝 그런 압박감 때문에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이제 시간도 시간인지라 이제 곧 있으면 해가 질 시간인데 조금 그나마 아, 이거다 할 만한 좀 멋진 스팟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아, 제발 좀 한 군데 좀 이쁜데 눈에 좀 띄었으면 좋겠네. 넘사벽으로 이뻐요. 넘사벽으로 이쁜데 이 넘사벽으로 이쁜 풍경 중에서도 best of best를 찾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근데 풍경이 너무 이뻐서 내가 무뎌진 건가? 그래서 열심히 더 돌아다녀 봐야죠 뭐. 아, 여기도 풍경 좀 레전드인데요? 레전드면 담아야죠. 저 차를 피사체에 두고 저 차를 딱 설산이랑 가운데 맞춰가지고 담아도 이쁘겠다. 벚꽃 있는 게 레전드네. <laughs> 10월달인데. 아, 저는 옛날 후지산 때부터 그랬지만 저런 설산 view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저는. 자, 여러분, 퀸스타운의 스카이라인을 원래 내일 가려고 했는데 화수목금이 다 흐리다고 하더라고요, 날씨가. 그래서 혹시 몰라가지고 안전방으로 스카이라인을 급하게 타러 왔습니다. 아, 근데 지금도 솔직히 날씨가 만족스럽진 않아요. 날씨가 만족스럽진 않은데, 아, 근데 앞머리 이거 뿔이야 이거 진짜. 뉴질랜드 남섬 날씨가 워낙 오락가락하다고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날씨가 일단 흐리대요. 일단 흐리고 수요일 날에는 심지어 막 폭우 내린다고 해가지고 아, 걱정이 좀 크네요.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 좋아요. 아, 그래도 올라온 보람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여기. 아, 근데 살짝 원래 이런 공사장 같은 게 있었나? 아, 이런 건 마저도 좀 아쉽긴 하다. 아, 내일 날씨가 흐릴 것 같아가지고 내일 갈 거 오늘 온 건데, 그래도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이게 날씨가 바뀌어라 하면 바뀌는 것도 아니고 고프로로 담길까 모르겠다. 아, 근데 진짜 뉴질랜드까지 와서 오늘 빼고 화수목금 다 흐리면은 진짜 어떡하지? 아, 너무 걱정이네요 지금부터. 지금도 아까 보면은 되게 날씨 구름 한 점 없이 맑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구름이 점점 밀려오는 게 보이고, 화수목금 다 흐리면은 진짜 답이 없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촬영, 이게 빙하 촬영하는 게 수요일 날 했는데 비가 온대요. 그거 헬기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와, 큰일 났어요 진짜로. 그게 제발 날씨가 따라줬으면 좋겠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겠다. 이거 봐봐요. 저는 케이블카 왕복 결제해서 이제 64달러인가 64달러 정도 내고 왔는데, 돈 좀 더 추가하면 이거 카트라이더 이것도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view 바라보면서 카트라이더 타면 진짜 대박이긴 하겠다. 여기 여자친구랑 같이 왔으면 무조건 탔을 것 같아. 저 혼자 와서 그냥 안 탄 거지. 어차피 저는 사진만 찍으면 되니까. 이게 사진을 찍기 위해 여행을 다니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여행 방식이에요. 근데 또 남는 게 사진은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 해가 되게 늦게 지는 것 같아요. 지금이 7시 2분이거든요. 7시 2분인데도 아직도 이렇게 밝아요. 그래서 해는 아마 8시쯤 넘어야 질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이 공사장끼리 좀 짜친다. 원래 이런 건가? 아, 근데 이게 진짜 원래 공사장 이게 없었나 봐요. 원래는 뭐 만들고 있나 보다. 조금 아쉽네. 와, 여기 view가 미쳤다. 자, 이제 다 촬영이 끝나고 해가 졌어요. 이제야 밥 먹습니다. 이렇게 계속 촬영하다 보니까 밥 먹을 타이밍을 놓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거기 전망대에서 고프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촬영을 못했었는데, 그 산에 이제 스위스의 황금오름처럼 산 꼭대기에 이제 살짝 막 빛이 불그스름하게 올라오는 거요. 그거 있죠. 그렇게 됐더라고요. 그것도 담았어요, 제가. 영상에는 아마 그 촬영하는 모습은 올라가지 않고 일단 결과물만 올라갈 건데, 아, 너무 멋있었습니다. 자, 지금 시간 9시 23분. 첫 끼예요.
퀸스타운에서 유명하다는 그 퍼그버거? 그걸로 오늘 저녁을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맞아요? 아니, 퀸스타운에서 사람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 퍼그버거다 라고 했는데 진짜 퀸스타운에 있는 모든 사람들 여기 다 몰린 것 같아요. 사람 줄이, 아이고야, 언제 다 기다리고 앉아있냐 이거를. 여기가 그거거든요, 퍼그버거. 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예, 뭐. <laughs> 자, 블로그에서 되게 맛있다던 트로피칼 버거랑 뭐 구운 파인애플 들어가 있는 버거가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다. 그거랑 어니언 링, 그 다음에 코카콜라 이렇게 시켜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배고프네요 진짜. 9시 될 때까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이게 여행 크리에이터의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즐길 거 다 즐기지 못하고 일단 결과물을 좀 이쁜 거를 가져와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황금 시간대를 놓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밥 먹을 타이밍이 진짜 잡기, 진짜 잡기 어려워요. 자, 오늘 저의 첫 끼 일용할 양식 퍼그버거를 손에 들고 근처 호숫가로 이동하겠습니다. 매장에서 먹을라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laughs> 제가 좀 파워 I라서 사람 많은 걸 좀 싫어해가지고 기빨려서 사람 없는 조용한 한적한 호숫가 가서 먹겠습니다. 조금 쌀쌀한데 이 정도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숙소 들어가서 다음날, 다다음날, 다다다다음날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 좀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씨, 냄새. 자, 퍼그버거예요. 엄청 큰데요? 비주얼이? 아, 저 햄버거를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진짜 맛있다. 아, 배고파서 그런가? 빵이 미쳤네. 뭐지 이게?